자, 캠핑용 베개인데 캠핑하시는 분들도 많이 사용하지만 낚시나 특히 차량 운행하시는 분들 많이들 사용하시고 사무실에도 또 많이 사용하신다 그럽니다. 일단은 파우치는 조금 있어 보입니다. 제품을 폈을 때 사이즈고요. 이렇게 포장됐을 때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여기는 동일하게 삼십이, 그리고 직경은 대략적이죠. 한 십팔 센티미터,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직경은요, 십칠 센티미터 정도. 그리고 무게는 조금 묵직하다는 느낌이 있어요. 무게는 일 킬로그램 정도, 팔백 그램, 팔백육십 그램 정도 나옵니다. 일 년째 사용하고 있는 에어매트고요. 예, 한번 까보겠습니다. 일단은 뭐 네이처하이크 하이크 같은 경우는 이제 제품이 상당히 잘 나오니까요. 일단 파우치는 예쁩니다. 이런 식으로 포장되어 있고요. 요거는 뭐 사하라라고 하는데 모래색이죠. 예, 국방색 제품도 있고요. 그냥 빼시면 됩니다. 알아서 부풀어 오르고요. 예, 색깔은 예쁩니다. 때도 많이 안 탈 것 같고요. 알아서 부풀어 오르고요. 메모리 폼 기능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베갯잎이라 그러죠. 이렇게 분리형이기 때문에 세탁하기 편할 겁니다. 저처럼 머리 기름이 진짜 많이 나오는 사람들은 베갯잎이 하나 정도 더 필요할 거고요. 아니면 뭐 수건 감아서 잠깐 쓰셔도 되고요. 세탁하는 동안은. 자, 일반적인 모습이고요. 크기는 아주 크지는 않아요. 제가 이게 비교 대상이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이거 저 호텔에서 가져온 겁니다. 아, 뭐 그냥 가져온 건 아니고 얘기하고 예, 다 정당하게 가져온 거고요. 호텔 베개예요. 예, 호텔에서 쓰는 거고 한 일 년 써가지고 좀 누런데 그거보다는 작습니다. 그리고 요 호텔 베개는 되게 높은 편이거든요. 예, 높이도 어느 정도 나오고, 요거 호텔 베개는 너무 높아서 처음에는 좀 불편했어요. 이거는 메모리 폼이니까 그런 건 없고요. 저가형 제품은 아니죠. 좀 무게도 있고 가격도 있는 제품입니다. 대신 한번 자면 아마 이렇게 휴대할 수 있는 베개 중에는 예, 상당히 괜찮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. 색깔도 예쁘고요. 국방색보다는 요 사하라색, 모래색 권해드리고 싶네요.